안녕하세요. 소셜마케팅 다솔인의 이종범입니다. 아, 오늘은 크라우드 펀딩에 도움이 될 만한 다섯 가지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크라우드 펀딩을 해본 경험도 있고 실제로 구매한 경험도 있고 어, 또 마케팅을 어, 대행해드린 경험도 가지고 있어서요. 어, 잘된 펀딩도 있었고 잘 안된 펀딩들도 있었지만 어, 그거를 하면서 여러 가지 공부도 했고 또 제가 이제 느꼈던 그런 인사이트들을 어, 여러분들과 좀 나누고 싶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어, 우선 다섯 가지 중에 첫 번째는 타겟이에요. 타겟은 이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에 있는 회원들을 대상으로 타겟을 해야 됩니다. 어, 우리가 아무리 제품에 대한 타겟이 있더라도 어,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에 우리 고, 실제 고객들이 들어오기는 굉장히 진입 장벽이 높아요. 어, 그래서 어, 예, 예를 들어 와디즈다. 그러면 와디즈는 아이티를 좋아하는 어, 이십 대나 삼십 대의 어, 이런 그 남성 고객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런 고객들을 타겟으로 해야 합니다. 그리고 와디즈에 가입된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게 좋은데 그 외의 사람들을 와디즈로 끌어들이게 하려면은 이 시스템 자체를 또 설명하고 설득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어, 기본적으로는 와디즈나 텀블벅 이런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에 가입된 회원들을 어, 타겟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어, 이 상세 페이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들은 어, 마케팅을 하기에 그렇게 좋은 플랫폼은 아니에요. 왜냐면 어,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거리들을 제공해주지 않고 내부적으로 이렇게 상품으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크라우드 펀딩에 있는 회원들을 대상으로 어, 이 마케팅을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그 어, 플랫폼에서 하는 광고는 그런 게 가능하지만 어, 외부에서 그런 광고들을 집행할 수 없기 때문에 우선은 제일 중요한 게 어, 상세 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상세 페이지의 기획이 얼마나 잘 되느냐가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한다고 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거에 대한 좀 팁을 드리면 최근 잘 된 펀딩들에 대해서 어, 뭐 분야를 막론하고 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이런 걸 좀 분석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세 번째는 일 인당 평균 구매 가격입니다. 아까 이제 구십 퍼센트가 어, 상세 페이지의 어, 기획이다 라고 했는데 그 나머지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는 어, 이 가격, 가격 구조를 어떻게 할 거냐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선 알아두셔야 될 거는 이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에서는 뭔가를 구매를 하면 바로 오는 게 아니라 어, 보통 한 일 개월에서 혹은 어, 한 삼 개월 정도 후에나 제품을 받아볼 수 있고요. 뭐 해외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 같은 경우는 인디고고나 킥스타터 이런 데가 있는데 어, 제가 인디고고에서 어, 드론 하나를 주문했는데 일 년 후에 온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되게 좀 당황스러운 경우였는데 어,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이제 오랫동안 기다려야 되는데 그만한 가치가 있으려면 어느 정도의 비용이 있어야 되는 거죠. 내가 뭐 천 원짜리, 뭐 만 원짜리 산다고 뭐 삼 개월, 뭐 육 개월 이렇게 기다릴 만한 가치는 없는 거잖아요. 어, 비슷한 거를 그냥 이제, 어, 뭐 주변에서 구매를 하면 되는 건데, 그래서, 어, 이 와디즈 같은 경우는 좀 뭐 옛날 그 자료긴 하지만 일 인당 평균, 어, 펀딩 금액이 한 육만 오천 원 정도 한다고 제가 피디 분에게 직접 들은 이야기입니다. 어, 그 정도는 돼야 이제 사람들이, 어, 한 달은 기다리겠다라는 게, 어, 이제 납득이 되는 거죠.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어, 네 번째 팁은, 어, 이 칠십이 시간이라는 키워드인데요. 어, 이거는 뭐 크라우드펀딩 사이트에서 제공하고 있는 자료들이긴 한데, 어, 대부분의 펀딩 금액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어, 처음에 펀딩을 오픈하고 칠십이 시간 이내에 다 이루어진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삼 일 내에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삼 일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 삼 일 동안에 이제 모든 우리가 전체 뭐 펀딩 그 펀딩을 끝까지 받으면 한 오백만 원이다 라고 하면은, 어, 그거의 반인 이백오십만 원은 이제 삼 일 동안에 다, 어, 펀딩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근데 제가 해보니까 그 중에서도, 어, 첫째 날이 제일 중요해요. 첫째 날에 거의 다 몰리고 두 번째, 세 번째로 갈수록 점점점 이렇게, 어, 우하향하는 그런 그래프를 그리면서 거의 바닥을 기다가, 어, 거의 펀딩 마지막쯤에 한번 이렇게 튀고, 어, 마무리되는, 어, 그런 그래프들을 정말 많이 봤는데요. 그래서 첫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와디즈를 만약에 하신다고 하면, 어, 저는 그 오픈 예정이라든지 공관 와디즈라든지 사전에 본펀딩 전에 할 수 있는 좀 수수료를 주더라도 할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어, 하기를 권해드려요. 저 해봤더니, 어, 오픈 예정을 한 것과 안 한 적이 있었는데, 어, 안 할 때와 차이가 꽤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미리미리 모아둔다, 마케팅의 개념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 다섯 번째는, 어, 이게 마케팅에 관한 건데 인스타그램 인플루언서를 활용하라 라는 겁니다. 어, 제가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광고도 돌려보고 뭐 블로그 체험단도 돌려보고 다 돌려봤는데, 어, 큰 효과가 없어요. 왜냐면, 어, 뭐 블로그 체험단이나 이런 거는 검색 노출의 그 결과가 이제 노출이 되는 건데, 어, 그게 이제 크라우드 펀딩이 끝나면 또 그걸 밀어내야 되는 작업도 해야 되는 그런 불편함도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는 분들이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것에 익숙하지 않을, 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같은 이유로, 어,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광고를 진행한다고 해도, 어, 딱 타겟팅된, 크라우드 펀딩에 타겟팅된 그런 사람들을 찾기가 어려워요.
어, 근데 제가 그나마 효과를 많이 봤던 건 어, 인스타그램 인플루언서를 섭외를 해서 진행했을 경우입니다. 어, 이런 경우는 인스타그램 인플루언서를 섭외를 해서 어, 본 펀딩이 시작하는 그 시점에 포스팅을 다 오픈시켜야 돼요. 일괄적으로. 그래서 좀 약간 이제 일반적인 그 인플루언서 마케팅과는 결이 약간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인플루언서로 했을 때에 어, 좀 이제 그 사람의 영향력을 믿고 들어와서 좀 어렵더라도 구매하는 그런 경향이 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어, 크라우드 펀딩을 준비하실 때 도움이 될 만한 어, 꿀팁 다섯 가지를 준비했는데 어, 실제로 좀 여러 번 해보시면서 어, 경험을 쌓는 게 더 많은 인사이트를 얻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마케터의 입장에서 어, 어떻게 하면 좀 더 어, 이렇게 마케팅적으로 잘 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생각했는데 어, 그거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어, 그런 요, 그 성공, 크라우드 펀딩 성공에 영향을 끼치는 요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어, 하루 되시고요. 어, 크라우드 펀딩 준비하시고 계시다면은 어, 꼭 성공적인 펀딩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